오늘만 뿐만이 아니고 더트롯쇼는 이제 항상 고향집에 오는 어떤 그런 느낌이에요. 설레기도 설레지만은 그만큼 또 뭐 제작진분들 그리고 뭐 이제 뭐 팬분들 다 따뜻하게 맞아주시니까 정말 이제 설레기도 하면서 마음이 참 따뜻한 그런 항상 더트롯쇼는. 아, 대기실에서가 <laughs> 제가 고정우라는 친구랑 방을 썼는데 오늘 정우가 의상이 좀 약간 얇은 소재의 올 흰색이더라고요. 근데 정우가 자기 의상을 빨리 전달받지 못해서 어떤 건지 속옷을 파랑색을 입고 왔어요. 그래서 그 파랑색 속옷이 비침이 어떠냐에 따라서 우리 모든 매니저들과 <laughs> 가수들이 회의를 했던, 그래서 리허설 해보고 딱히 비치진 않더라. 그 정도 TMI. 아, 사복 의상이요? 이걸요? 네. 아, 이거 뭐 이제, 저희 팬카페에서 주신 40만 원짜리 자켓이고요. 그 다음에 팬카페에서 사주신 27,000원짜리 티켓이고요. 이제 팬카페에서 사주신 조거 팬츠 3만 원짜리고요. 그 다음에 롤렉스 끼고 왔습니다. <laughs> 아, 계획은 근처에서 그냥 또 이제 매니저 형님이랑 또 다른 또 대표님이랑 해서 순댓국 먹기로 했습니다. 네, 언제든 뭐 다른 분들 응원하시는 많은 팬분들 항상 저를 그냥 따뜻하게 동네 동생처럼 이렇게 환영해 주시고 그냥 웃으면서 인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뭐 여러분들하고 인사하는데 거리낌이 없으니까 아무 때나 막 인사하고 마구마구 막 장난쳐 주십시오. 영기였습니다.